사연보살 40번째 이야기. 지금 이대로도 괜찮을까? 불완전한 나를 받아들이는. 안녕하세요, 사연보살입니다. 오늘은 부족하고 모자라 보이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완벽해져야 한다는 생각에 늘 자신을 밀어붙이며 살아온 당신에게 작은 쉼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
지훈 씨는 42세의 회사원입니다. 일도 가족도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지만 늘 마음 한켠에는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하는 불안이 남아 있었습니다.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고 더 잘해야 한다는 생각에 매 순간 긴장을 놓지 못했습니다.
좀만 더 노력하면 나아질 거야. 이 정도로 만족하면 안 되지.
그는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살았고 칭찬을 들어도 그 순간뿐 곧바로 다시 자신을 몰아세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출근길에 우연히 들은 불교 라디오에서 한 스님의 말이 마음에 박혔습니다.
삶은 완성을 향한 경주가 아니라 불완전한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연습입니다. 지금의 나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순간 비로소 삶은 평온해집니다.
그 말에 지훈 씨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. 그는 지금까지 한 번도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말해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. 그날 이후 그는 하루를 마친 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말을 건넸습니다.
오늘도 수고했어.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. 지금의 나도 충분해.
그 말은 처음엔 어색했지만 하루하루 마음을 녹이며 그를 조금 더 온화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. 더 나아지기 위해 애쓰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지금 이대로의 나를 있는 그대로 안아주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걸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.
오늘의 교훈. 우리는 누구나 불완전한 존재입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. 불완전함은 모자람이 아니라 그 자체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. 지금 이대로의 당신도 충분히 소중하고 따뜻한 존재입니다. 사연보살이 당신의 마음을 응원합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